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삶은 고가 아니다 라는 주제를 함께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바로 이 세상의 주인공임을 믿으면 삶은 더 이상 고가 아니라 내 마음의 차원을 높이는 공부 과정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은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이라는데 왜 나는 그걸 모르고 살지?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임을 확실히 알 수 있지? 혹은 어떻게 해야 주인공으로 살 수 있지? 와 같은 궁금증이 생겼을 겁니다. 오늘부터는 그런 궁금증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이다 하는 것은 부처님 가르침인 천상천하 유아독전의 속뜻을 우리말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가르침의 뜻을 좀 더 자세하게 풀면 여러분 각자가 태어났기 때문에 세상도 우주도 벌어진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각자 자신을 먼저 알아야 세상도 우주도 다 알 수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너 자신부터 알아야 한다는 가르침은 부처님뿐만 아니라 예수, 소크라테스, 공자를 포함하는 4대 성인의 모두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대행 스님의 여러분 자신이 세상의 주인공이라는 가르침도 너 자신부터 알아야 한다는 4대 성인의 가르침과 같은 내용입니다. 대행 스님께서는 우리들이 내가 누구인지 나 자신부터 알려면, 즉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임을 알려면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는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자기를 탄생시킨 진짜 주인, 즉 근본인 주인공을 무조건 믿고 일체를 거기에 놓고 맡기고 지켜보고 실천 궁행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을 주인공 관법이라고 합니다.
간화선에서는 내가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 보고 듣고 말하고 움직이게 하는 이놈이 무엇인고 하며 참구합니다. 그런데 주인공 관법에서는 보고 듣고 말하고 움직이게 하는 그 주인이 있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 그 주인을 믿고 거기에 일체를 놓고 맡기고 지켜보라고 합니다. 그 주인이 바로 나의 근본, 불성이며 그것이 고정됨이 없이 돌아가기 때문에 빌공자를 써서 주인공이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공 관법에서는 이뭣고 하고 있는 그놈이 바로 주인공이니까 그 놈을 믿고 이뭣고까지 거기에 놓고 즉각 들어가라 하는 것입니다. 주인공이란 표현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여러분은 왜 주인공을 이토록 강조하나 싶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왜 주인공이 강조될 수밖에 없는지 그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하는 말과 행동이 표현될 때까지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바깥으로 나오기 이전에 반드시 마음이 먼저 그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입과 몸을 통해 말과 행동이 그렇게 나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는데 행동으로 나오는 법은 없죠. 그렇다면 마음 내기 이전, 생각나기 이전도 반드시 있을 것인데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근본 불성, 한마음 주인공입니다. 따라서 한마음 주인공은 나를 태어나게 한 진짜 주인이자 일체 만물만생을 탄생시킨 진짜 주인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씨를 심어서 올해 수박이 열렸습니다. 씨가 수박으로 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박 속에는 또 씨가 들어있죠. 그 씨는 또 수없이 수박으로 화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박을 먹어도 그 씨는 항상 다시 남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수박 속에 씨가 들어있는 걸 뻔히 아니까 이게 뭘까 하지 말고 그냥 그걸 믿고 들어가면 되고, 수박은 먹고 싶을 때 그냥 팍 쪼개서 먹으면 된다는 거죠. 주인공이 수박씨라고 하면 내 몸은 수박인 셈입니다. 그러니 내가 이 세상에 나온 자체가 그대로 화두입니다. 그래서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모든 것을 한마음 주인공이 그렇게 하고 있다고 믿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 근본인 주인공을 믿고 거기로 일체를 몰아넣어 맡겨놓고 지켜보는 것, 그게 참선입니다. 그래서 주인공 관법은 일체 만물만생의 진짜 주인인 바로 그 한마음 주인공을 마음의 중심으로 세워놓고 모든 건 거기서 들고 나는 것이니 일체를 그 자리에 놓고 맡기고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인공을 방편 아닌 방편으로 세운 것은 즉시 근본으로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현재의식의 나와 마음내기 이전, 생각나기 이전의 나가 모두 나입니다. 그래서 그 둘을 포섭해서 뭉뚱거린 전체로서의 나를 주인공으로 세운 겁니다. 대행 스님께서는 우리가 마치 자동적인 컴퓨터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오감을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는 현재의식에서 잠재의식을 돌아 다시 현재의식으로 출력되어 나오고 그 출력되는 정보에 따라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 즉 입력, 정보 처리, 출력이 찰나에 돌아가면서 일어납니다. 이 작용의 중심자리, 즉 정신계의 나와 물질계의 나를 둘 아니게 굴리는 자리가 바로 한마음 주인공이며 찰나로 돌아가는 이 원리를 삼각원형의 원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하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현재의식의 나를 나로만 생각하고 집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병통은 아상, 아만, 아집 같은 나라는 생각, 고정된 실체로서의 나가 있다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입니다. 그것 때문에 마음 내기 이전의 자기, 자기의 근본 주처, 본래 면목은 가려져서 드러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에 일체를 근본 주처에서 하는 거니까 나라는 생각까지도 거기에 놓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놓고 가다 보면 홀연히 나의 본래 면목, 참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대행 스님께서는 바로 네 놈, 주인공이 다 하는 줄 안다. 그러니 네가 다 맡아라 하고 들어가야 훌쩍 뛰어넘을 수 있다고 하시는 겁니다. 대행 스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인공 관법을 꾸준히 실천 수행하다 보면 우리가 생활하면서 찰나찰나 변화하는 주변 상황에 맞춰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적절하게 행동할 수 있는 것도, 즉 가정에서 어머니가 됐다가 며느리가 됐다가 아내가 됐다가 하면서 걸림없이 생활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삼각원형의 원리가 주인공 자리에서 돌아가기 때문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실상을 알고 보면 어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아니 무정물조차도 예외 없이 이 삼각원형의 원리로 돌아가는 주인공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는 이미 주인공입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명심하시고 어느 때 어느 곳에서도 주인공으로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인공 관법을 실참 수행의 관점에서 보다 심층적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튜디오 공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